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사람은 갑진, 정축, 병자일주가 되죠. 오늘 일간은 병화, 즉 태양입니다. 태양은 우주의 지전으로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강건한, 강건한 힘을 가졌죠. 특히 겨울에는 세상 천지에 따뜻한 연기를 나누어 주어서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기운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나 해자축 겨울에는 서산 속에 기울어서 어둠이 내린 밤이나 또는 구름에 가린 것과 같이 태양의 기운이 매우 약한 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기 어려운 때이죠. 그러므로 갑목으로 어두운 구름을 걷어내고 임수로서 보강해주면 태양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는 진상관격이죠. 태양의 기운을 지나치게 설기해서 어둡게 하기 때문에 갑목 인성으로 상관을 억제하고 일간 병화를 돕고 관성을 보호하는 일신삼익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상관은 자신의 기운과 가진 모든 역량을 발설하는 것으로서 재성을 위하여, 즉 돈을 벌기 위한 욕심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나치면 법과 질서인 관성을 극하기 때문에 관제 구설 시비를 부르고 또한 무모한 행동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인성으로 상관을 극제하게 되면 상관상진이 돼서 스스로 자제력을 발휘해서 귀를 부르게 돼서 복록자왕이라 합니다. 이리 되면 죽은 송장도 다시 살아난다는 좋은 팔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를 살펴보니 연간에 갑목이 투출해서 일간을 돕고 상관상진해서 복을 부르고 있습니다. 조상의 음덕과 유업을 이룰 수 있는 복을 타고 났어요. 비록 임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무난한 일간이 됩니다. 오늘 좋은 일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